네, 안녕하세요. 대마 선생입니다. 오늘의 내일 가는 종목 top3 시간 진행할 거고요. 어제 종목들 먼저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화시스템인데요. 한화시스템 오늘 시가 마이너스 1.16%로 시작을 해서 저가 4.25%까지 밀렸었는데 딱 3일선에서 지지를 받고 고가는 6.18% 이렇게 올라갔어요. 시가 갭이 떠서 시작되는 종목들은 아마 이렇게 바로 큰 슈팅이 나오더라도 이렇게 대응을 하시기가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았는데, 이렇게 이제 돌파 자리나 아니면 3일선을 딱 터치를 해주고 가는 종목들이 있으면은 아무래도 좀 저점 잡기도 쉽고 대응하기가 좀 쉽거든요. 어쨌든 한화시스템은 오늘 지지를 받고 적당한 슈팅도 나와줬고요. 그 다음에 흐름이 계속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요 돌파 자리와 그 다음에 3, 5일선 이탈하는지 보시면서 계속 이어나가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종목은 이노와 이어리스고요. 이노와 이어리스 혹시 오늘 올라가진 못했는데 3일선 근처 지지를 받아주면서 흐름 계속 만들어가고 있고요. 거래량 보시면 눌림 거래량인데 이렇게 되면 내일 3일선과 5일선 올라올 때 그 다음에 돌파 자리 이제 지지 확인을 한 번 더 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음봉에서 바로 올라서서 갈 수도 있으니까 이 부분 생각을 하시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흐름 아직 깨진 게 아니라서 지켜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세 번째 종목은 켐트로스입니다. 켐트로스 역시 오늘 이제 작은 양음양 형태를 만들었고요. 3일선 지지를 받았는데 마찬가지로 이노와 이어리스처럼 흐름을 깬 게 아니고 지속적으로 이제 흐름을 만들고 있기 때문에 요거는 다음 캔들을 봐야 되는데, 이노와보다는 약간 캔들이 아래로 밀려서 이제 고가와 저가가 형성됐기 때문에 이 부분은 내일 밀리고 나서 5일선 지지를 이탈을 하거나 혹은 아래 지지선까지 내려오면 조금 흐름이 안 좋아질 수가 있어요. 그거는 생각을 하시면서 계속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오늘은 원래 골라놨던 종목이 안국약품이 이때 돌파를 해서 흐름을 그때 한 4% 정도 올랐을 때였거든요. 그때 제가 보고 골라놓은 종목인데 이 종목이 오늘 슈팅이 나오고 시간 내로도 많이 가버려서 말씀드리기가 좀 애매해져서 안국약품은 빼고요. 그 다음에 동일고무벨트도 제가 말씀을 드렸었거든요. 그때 SG충방을 얘기를 하면서 동일고무벨트를 얘기했는데 동일고무벨트 오늘 슈팅하고 윗꼬리가 달렸는데 이 종목도 제가 말씀을 드리려고 했던 종목인데 또 시간외로 또 5% 넘게 가버리는 바람에 좀 얘기하기가 좀 애매해졌어요. 제가 시간에 오른 종목들 중에서도 말씀드릴 종목들이 있긴 한데, 제가 웬만하면은 이제 언급을 했던 종목들을 이제 두 번, 세 번은 얘기를 잘 안 하려고 하는 게, 일단은 시세 초입이나 혹은 시세가 시작된 날 다음부터 슈팅이 나오는 그런 종목들 위주로 소개를 해드리고 싶고, 보다 좀 다양한 종목들을 소개해드리면서 차트의 형태라든지 이런 거 시작되기 전에, 그러니까 차트가 슈팅이 나오기 전 차트와 나온 후의 차트는 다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제 웬만하면 좀 언급을 안 했던 종목들 위주로 말씀을 많이 드리려고 노력을 하거든요. 어쨌든 제가 이 두 종목을 골라놨는데 이 두 종목이 가버리는 바람에 일단은 이 두 종목은 그냥 내일 흐름 한번 본다 정도 생각을 하고 보시면 되고요. 오늘의 내일 가는 종목 탑3는 첫 번째 예스24입니다. 예스24 오늘 제가 이런 형태의 차트 좋아하는 편인데요. 이 앞전에 요 앞에 이제 돌파를 하는 자리를 만들어서 돌파를 했고요. 음봉으로 윗자리까지 밀어놨다가 이제 지지를 받고 오늘 돌파를 했어요. 그러니까는 이런 형태의 중간에 돌파 자리 직전에 이렇게 캔들을 만들고 돌파가 되는 종목들이 좋거든요. 아직 거래량도 터진 게 없기 때문에 그러면 시세 흐름 계속 이어서 갈 만한 확률이 높고요. 그 다음에 요 앞에 보시면은 저항이 이 앞에 저항들을 뚫고 가기 때문에 그러면 이 위에 큰 산이 하나 있는데 여기까지 일단 매물이 아래서 보면 요 정도까지거든요. 아직 매물대까지 좀 거리도 있고요. 그 다음에 지금 올라오면서 터지는 거래량의 흐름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예스24는 좀 흐름을 길게 보셔도 돼요. 그리고 아직, 그러니까 뭐 물론 제가 말하는 거는 이제 내일 바로 갈 확률이 높은 종목을 말씀드리는 거긴 한데, 예스24 같은 경우에는 지금 카카오 게임즈가 굉장히 핫한데 카카오뱅크도 상장을 준비하고 있는데, 예스24 같은 경우에는 카카오뱅크 지분을 생각을 하면 지금 이제 기업 가치 대비 시총이 좀 낮은 편이거든요. 그 부분은 참고로 생각하시면 되고, 어쨌든 기술적으로는 좋은 형태에서 조정을 하고 나서 재돌파를 했기 때문에 예스24 같이 지켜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종목은 제가 평소에 말씀드리는 그런 형태의 종목은 아닌데 세하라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뭐 기술적인 부분만 일단 말씀드릴게요. 이렇게 보시면 되거든요. 이렇게 보시면은 아직 추세가 돌파가 되기 전인데, 여기는 추세가 두 가지 형태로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위에서부터 이렇게 보면 이제 저항 자리 위까지 와 가고요. 여기를 볼 때 지금 바닥에서 갭하락이 난 후에 바닥 거래량이 터지고, 바닥에서 이제 거래량이 터졌을 때 여러분들이 생각을 잘 하셔야 될 게 이 선을 이탈을 하면 안 돼요. 바닥 거래량 터졌을 때는. 그러니까 이게 기준이 돼요. 여기서 물량을 누군가 받아갔다면 이 선을 지키면서 올라가야 그 받아간 사람들도 돈을 벌 수가 있잖아요. 그러면 밑에 여기 살짝 이탈을 했는데, 제가 방송 중에 몇 번 말씀을 드렸지만 이렇게 하루 만에 깨고 올라온 거는 저는 이런 걸 개미털기라고 보거든요. 뭐 개미털기가 거래량 없이 무작정 흐른다고 개미털기가 아니고, 지켜야 될 선을 지키거나 아니면 지켜야 될 선을 잠깐 깨고 올라온 걸 저는 개미털기라 생각하기 때문에 이렇게 털고 올라와서 지금 수급이 근래 들어서 강하게 붙으면서 올라오고 있어요. 그래서 양양 음양의 패턴으로 가면 내일 여기에 고점 자리 정도까지도 뻗어나갈 확률이 충분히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앞쪽에 있는 여기 이전에 고점 자리를 이제 물량을 소화하고 뻗어나가면 이 위로 뻗어나갈 공간이 좀 있기 때문에 오랜만에 바닥주에서 추세 돌리는 종목 소개해 드렸고요. 근데 형태가 괜찮습니다. 나쁘지 않고 그런 뭐 그 재무나 이런 쪽의 리스크도 세하가 많이 줄여놨기 때문에 큰 위험성 있는 종목도 아니고 해서 세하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종목은 Jyp Enter입니다. 제가 종목을 고르다가 이것저것 계속 봤는데 오늘 BTS의 그 군대 그 입대와 관련돼 있는 뉴스가 뜨면서 장 막판에 YG엔터, SM, JYP가 동시에 수급이 들어왔거든요. 그래서 근데 그 중에서 이제 JYP를 제가 고른 게 어쨌든 JYP는 역사적 신고가 자리를 또다시 돌파를 했고, 이런 종목은 돌파 자리를 이제 지지받는지를 확인을 하면 되는 거라 대응이 되게 쉽거든요. 그리고 위에 매물이 일단 없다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여기서 뻗어나가려면은 충분히 또 뻗어나갈 수가 있어서 이 부분을 생각을 하면서 대응을 하시면 충분히 대응이 될 부분이기 때문에 JYP 엔터테인먼트까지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내일 가는 종목 세 종목은 예스24, 세하, Jyp Ent 요렇게 정리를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오늘 장도 수고하셨고요. 내일 9월의 첫 번째 한 주가 마무리되는 장인데 내일까지 마무리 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내일 인사드릴 건데, 요 방송 마무리하고 오늘은 그 차트 좀 설명을 해달라는 종목들이 많아서 그 종목들은 따로 녹화를 해서 올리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